안녕하세요. 18년차 원룸 집주인 아저씨 은퇴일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18년 동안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원룸 사업이 개꿀인 이유에 대해서 직접 경험한 바를 토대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 자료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. 원룸 사업이 개꿀인 이유 첫 번째 이 경쟁 부분입니다. 여러 가지 중에서 이게 첫 번째 경쟁에 대해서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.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장 돈 벌기 힘든 상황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그게 바로 경쟁이 심한 경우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. 품질 경쟁, 가격 경쟁, 하다 보면 결국 이익률이 계속 낮아지게 되는 거겠죠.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우는 워렌 버핏 형 아시죠? 여기 이분. 경쟁이 없는 해자가 있는 사업을 하고 있는 그 회사의 주식을 사가지고 영원히 이렇게 보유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. 바로 이 경쟁이 사업의 이익과 사업의 지속 가능성에 바로 이게 직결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저도 이 원룸 사업을 이게 18년 동안 해오면서 이 버핏 형이 말씀하신 투자 원칙이라는 것과 이 원룸 사업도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느꼈는데요. 그러면 이제 원룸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한번 내 주위를 한번 이렇게 둘러보세요. 이게 머릿속에 이게 떠오르는 사람들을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그리다 보면은 거의 대부분 직장인에다가 요식업 종사자, 유통업, 혹은 각종 서비스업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실 거고, 원룸 임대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 사람은 거의 접할 기회가 없으실 겁니다. 왜 그럴까요? 그만큼 이렇게 초기 진입 장벽이 좀 높고 상대적으로 이제 큰 자본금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아무나 이렇게 섣불리 진입할 생각 자체를 못하는 걸 겁니다. 제가 거기 주위 사람들한테 이 원룸 사업이 좋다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장점을 많이 어필해도 실제로 이거를 행동에 옮기는 사람이 지금까지 단 한 명도 없었어요. 매달 세입자한테 월세 받는 게 너무 힘들 것 같고, 건물 관리하는 거 너무 어렵고, 공실 많아져 가지고 경매 넘어가면 어떡하지? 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생각들이 이렇게 겁나가지고 이제 선뜻 이렇게 시작할 생각할 조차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이 초기 장벽이라는 이 진입 장벽만 넘으면 비교적 상대적 비교적 경쟁이 적은 사업을 이제 할 수 있다는 말과도 같은 건데요.
아무나 하기에는 초기 자본이 너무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 그 주위에 하는 사람들도 없으니까 이게 접할 기회도 적고요. 또 이렇게 부동산 투자할 생각은 하겠지만 뭐 투자하려면은 그 신경 쓸 게 별로 없는 뭐 상가 투자나 뭐 아파트 갭 투자 뭐 이런 거 하지 뭐하러 그 세입자한테 그 월세 그 수금하러 다니는 원룸 사업을 하냐, 뭐 저는 뭐 이런 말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뭐 저한테는 뭐 개꿀이죠. 예, 경쟁이 뭐 갈수록 경쟁이 줄어들게 되는 거니까요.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이 원룸 사업 이 자체가 이 기본 바탕은 그 부동산 투자라는 건데요. 그 원룸이라는 게 그 주거지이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 그 생활 인프라가 그 갖춰진 곳에서만 여기가 이제 살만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세입자들이 방을 보러 오는 것입니다. 그렇다는 이야기는 아무 곳이나 뭐 빈 땅이라고 원룸을 지을 수 없다는 말과 같은 건데요. 근데 또 이제 투자 대비 이제 아웃풋도 이제 중요한 고려 대상이기 때문에 또 너무 비싼 땅에서는 할 수가 없는 사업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너무 비싸지도 않고 너무 외지지도 않은 그 투자금 대비 적당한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바로 그 땅에서만 이 원룸 사업을 할 수 있는 건데요. 따라서 그 땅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 공급이 이렇게 무한적으로 늘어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부동산 그 자체의 그 희소성이라는 성격이 이 과도한 경쟁을 또 1차적으로 막아주는 이런 또 효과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내 경쟁 상대가 한번 이렇게 해볼 만한 경쟁 상대라는 거죠. 뭐 사실 경쟁 상대라고 해봤자 그 나와 비슷해 보이는 수준의 그 동네 원룸 주인 아줌마 아저씨들 아니겠습니까? 뭐 거대 자본과 뭐 경쟁을 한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동네 주민과 경쟁을 하는 겁니다. 뭐 사실 뭐 경쟁이란 게 뭐 이렇게 큰 의미가 뭐 없다는 뜻도 되겠네요. 예. 오히려 그 젊은 분들이 그 요새 그 SNS를 다루는데 훨씬 더 그 능통한데 뭐 오히려 더 이런 경험들이 많으니까 그 동네 그 고인물 아줌마 아저씨들보다 오히려 더 장점을 가질 수도 있는 부분 같습니다. 따라서 그 정리하자면 그 이 사업 구조 자체가 부동산이고 그러다 보니 이 사업의 그 해자라고 불리는 이 독점성을 이제 가지고 이제 사업을 시작하는 건데요.
이 말인 즉슨 또 웬만하면 이 사업이 실패할 확률도 적다는 말도 되거든요. 과하게 욕심부려서 자신이 감당할 수도 없는 그런 너무나 큰 전세를 많이 끼거나 대출도 너무 많이 해서 과도한 레버리지를 끼지 않는 이상 별다른 기술이 없어도 하면서 차근차근 배워나가는 과정을 통하면 이 사업을 별탈 없이 영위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사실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원룸 전세 살다가 18년 전에 32살에 제가 시작했으니까요. 저 역시 지금 별탈 없이 이 원룸 사업을 18년 동안 지속적으로 지금 영위하고 있고요. 또 제 건물 앞집하고 옆집 주인 아줌마 아저씨들도 이 오랜 기간 동안 별탈 없이 잘 운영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원룸 사업이 개꿀인 이유를 첫 번째로 경쟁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경쟁 상대가 요 사진에서 보이는 것 같이 이거 보통 이런 상황은 제가 주식과 개인 투자자의 관계를 제가 한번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 봤는데요. 주식 같은 경우는 이런 워렌 버핏도 제 경쟁 상대가 될 수 있는 거고요. 저는 이렇게 태권도복 입고 이제 배우기 시작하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마이클 타이슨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이 주식시장에서는 이와 같은 상황이 발생하지만 동네 원룸 사업은 이와 같은 상황이 전혀 아니라는 거죠. 지금까지 원룸 사업이 개꿀인 이유 첫 번째로 이 경쟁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 원룸 사업이 요즘에 인건비가 많이 올라가지고 대세가 되고 있죠. 무인 창업, 이 무인 창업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무인 창업. 예. 앞으로 구독하시면 제가 18년 동안 제 원룸 사업 경험담 이야기를 통해 유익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요. 좋아요를 누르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제 인건비가 좀 비싼 편인데 이렇게 시간 내서 유튜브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보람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